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찍먹하는 채널 모든 정보 상자입니다. 한국 최초의 자동차는 무엇이었을까요? 한국 자동차의 역사는 1903년 고종 황제가 즉위 40주년을 기념하며 미국으로부터 자동차를 선물 받으면서 시작되었죠. 이 자동차는 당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전환점은 1955년 한국 최초의 국산 자동차 시발 자동차가 등장하면서였습니다. 이 자동차는 한국의 기술력과 창의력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죠. 최무성, 최해성, 최순성 삼형제가 이 선구적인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그들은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놀라운 결단력과 창의성을 발휘했습니다. 폐기된 미군 지프에서 부품을 가져오고 드럼통을 두드려 차체를 만들고 모든 것을 손으로 조립했죠. 그들의 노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독창성과 결단력이 아닐 수 없네요. 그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습니다. 전쟁 직후의 혼란과 부족한 자원 속에서도 삼형제는 시속 80km를 낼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들어냈고 이는 한국 자동차 산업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시발 자동차의 유산은 한국이 세계적인 자동차 제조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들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 자동차의 역사는 그야말로 감동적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